작고 허름한 분식집에서 일하는 아내. 갑자기 들이닥친 남편이 테이블 위 밥그릇을 바닥에 쓸어버린다.
여보, 무슨 짓이야?
이혼하자. 장인어른도 한 달 전에 죽어서 물려줄 재산도 돈도 없고 남은 건 이 구멍가게뿐이잖아.
장인 사망 소식에 본색을 드러내는 남편.
난 이제 이 여자랑 재혼할 거야.
이때 화려한 옷차림의 젊은 내연녀가 들어온다.
안녕하세요. 저 대서양푸드 이사님 딸이에요.
대서양 푸드?
다섯 평도 안 되는 분식집에서 싸구려 밥이나 파는 주제에 뭘 알겠어.
우리 아버지는 대서양푸드 이사님이시고 대형 식품회사 외식 프랜차이즈 여러 개 운영하세요.
자신의 집안을 자랑하는 내연녀.
솔직히 나 장인한테 고깃집 차려달라고 너랑 결혼한 거야.
당신 장인 장례식 때 온 건 다 거짓이었어?
당연하지. 빨리 죽기만 기다렸다고.
인간 말종의 극한을 보여주는 남편.
우리 아빠가 조만간 계약 따내면 남편한테 그 사업 몰아서 해주기로 했어요. 전국 럭셔리 한정식 체인이요.
부정 계약을 자랑하는 내연녀.
더러운 꼴 당하기 싫으면 빨리 이혼 서류에 도장이나 찍어.
떨리는 손으로 서류에 서명하는 아내.
드디어 이제 자유다.
이때 정장 입은 변호사가 들어온다.
사모님, 고인이 되신 회장님 상속건으로 왔습니다.
회장님이요? 누구요?
한 달 전 돌아가신 대서양푸드 창업주 사모님의 아버님 말씀입니다.
충격적인 진실이 밝혀진다.
대서양푸드 지분 육십이 퍼센트를 사모님께 상속하셨습니다. 사모님께서는 대서양푸드 대주주이시자 회장님이십니다.
얼굴이 창백해지는 남편.
우리 아버지가 이 분식집에서 시작해서 대서양 푸드 만드신 거야. 그리고 아까 니네 아빠가 남편한테 몰아주기로 한 한정식 사업? 변호사님 담당 이사 다른 사람으로 변경하고 쟤네 아빠 징계위 회부해주세요.
그게 아니고.
이혼해줘서 고마워. 씨씨티비로 밥그릇 던진 것, 나 모욕한 것 전부 녹화됐어. 변호사님 위자료 청구 진행하세요.
여보, 농담이었어. 미안해, 장난이 너무 심했지?
늦었어. 당장 내 가게에서 나가. 다시는 내 앞에 나타나지 마.
통쾌한 한 방을 날리는 아내. 두 사람의 최후가 속 시원했다면 댓글 달아주세요.